2025년 가장 인기 있는 럭셔리 시계를 추적하고 있다면 바로 여기가 당신이 있어야 할 곳입니다. 스텔스한 tool watch부터 그레일급 아이콘까지 우리는 착용하기 아름다울 뿐 아니라 소유하기에도 현명한 시계들을 분석합니다. 컬렉션을 구축하든 완벽한 한 점을 찾고 있든 지금 이 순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가치가 급등하는 시계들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시작해봅시다. 넘버 1. 오리스 다이버즈 65 60주년 한정판. 가격은 2,600달러로 이 한정판 기념 모델은 가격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며 이미 수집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40mm 스테인리스 스틸 다이버는 진정한 1960년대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슬림한 레트로 스타일 베젤부터 양면이 곡면 처리된 아름다운 돔형 사파이어 크리스털까지 미묘한 빈티지 왜곡을 더하며 모든 요소가 전통적인 디자인과 현대적 내구성을 완벽히 균형 잡고 있습니다. No date 블랙 다이얼은 깔끔하고 대칭적인 외관을 유지하며 칼리버 733 1 자동 movement로 구동됩니다. 이 movement는 41시간의 power reserve와 정밀한 세팅을 위한 stop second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스테인리스 스틸 bracelet과 가죽 스트랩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즉각적인 다양성을 제공합니다. 미래의 cult classic이 될 작품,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반드시 손에 넣으세요. 넘버 2. 그랜드 세이코 엘레강스 컬렉션. 소비자가는 5,400달러. 하지만 지금은 6,000달러 이하로 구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수집가들의 관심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그 열기는 식을 기미가 없습니다. 아이보리 다이얼은 진정한 우아함을 담고 있습니다. creamy하고 양피지처럼 질감 있으며 빛에 따라 은은하게 반응합니다. 푸른 GMT hand는 다이얼 위를 부드럽게 sweep하며 강렬하지 않게 대비를 줍니다. 돔형 사파이어 크리스털 아래의 모든 요소는 세심하게 조화되어 있습니다. 자라츠 연마된 lug는 유리처럼 빛을 반사하며 풍부한 브라운 crocodile 가죽 스트랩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져 전체적인 품격을 끌어올립니다. 39.5mm의 사이즈는 현대적인 착용감과 클래식한 비율을 완벽히 결합했습니다. 이건 유행이 아닙니다. 진정한 장인 정신 중심의 컬렉션입니다. 조용히 세련되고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넘버 3. 튜더 블랙 베이 58 GMT. 가격은 5,561달러이지만 현재 중고 시장에서는 이미 7,000달러를 넘어섰으며 상승세는 이제 시작입니다. matte한 레드와 블랙 알루미늄 코크 베젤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대담한 70년대 감성을 전달합니다. 39mm, 두께 12.8mm로 슬림하고 착용감이 우수하며 순수한 빈티지 영감을 담은 스텔스 디자인입니다. gilt 다이얼의 포인트와 상징적인 snowflake hand가 디자인을 완성하며 rivet bracelet에 장착된 tippet clasp는 도구 없이도 편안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 캐주얼한 스타일을 원한다면 rubber strap 옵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오마주가 아닙니다. 전통에 현대적인 힘을 더한 진정한 유산입니다. 튜더가 GMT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넘버 4. 튜더 펠라고스 FXD 크로노 옐로우.
가격은 5,600달러로 튜더 펠라고스 F1D 크로노 옐로우는 단순히 돋보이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틀을 만들어냅니다. 매트카본 복합 소재로 제작된 43mm 케이스는 깃털처럼 가볍지만 충격에도 강하며 스텔스한 밀폐형 back case는 깔끔하고 전술적인 인상을 줍니다. 성능을 위해 설계된 시계이며 그 모든 면에서 드러납니다. 블랙 다이얼은 대담하고 시인성이 뛰어나며 야광 마커와 hand가 강렬하게 대비됩니다. 블랙과 yellow fabric strap이 조합되어 과하지 않으면서도 스포티하고 가판에서도 튼튼하며 거리에서도 세련된 look을 연출합니다. 이건 평범한 다이버가 아닙니다. 속도, 정밀함, 그리고 일상 착용을 위해 탄생한 카본 body의 기계입니다. 넘버 5. 오메가 스피드마스터 프로페셔널 문워치. 가격은 7,300달러로 이 아이콘은 진정한 시계 역사에 입문하기 위한 최고의 가치 중 하나를 여전히 제공합니다. 다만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정가로 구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순수한 형태의 문워치입니다. 비대칭 lug를 갖춘 42mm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step black 다이얼, 그리고 알루미늄 베젤 위에 전설적인 90 위의 점, dot over 90 표시까지. 헤잘라이트 크리스털은 빈티지한 따뜻함을 더하고 solid case back에는 클래식한 시오스 메달리온이 새겨져 있습니다. 내부에는 hand winding 칼리버 3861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Coaxial, master chronometer 인증, 그리고 항자성 기능까지. 이건 단순히 레트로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 아니라 나사의 가장 유명한 시계의 진정한 계승입니다. 넘버 6. 태그호이어 모나코 크로노그래프 X 걸프. 가격은 8,200달러로 이 special edition은 이미 가치가 상승 중입니다. 걸프와의 콜라보 모델이 점점 희귀해지고 수집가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크로노그래프가 아닙니다. 모터스포츠 전설의 한 조각이 손목 위에 올라온 것입니다. 사각형 39mm 케이스는 polished steel의 brushed side 마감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진짜 매력은 다이얼에 있습니다. Deep blue sunray 마감은 질감과 깊이를 더하고 상징적인 light blue와 오렌지 걸프 스트라이프가 레이싱의 강렬함을 완성합니다. 펀칭 처리된 blue 가죽 스트랩은 빈티지 드라이빙 글러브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부드럽고 유연하며 기어를 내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이 모나코는 단순한 복고가 아닙니다. 레이싱 순수주의자와 디자인 애호가 모두를 위한 미래의 수집 아이템입니다. 벨트를 매세요. 이 시계의 가치는 이제 막 가속하기 시작했습니다. 넘버 7. 오메가 스피드마스터 실버 스누피 어워드 50주년. 스누피는 단순히 우주에 떠 있는 게 아닙니다. 시장 예측을 훌쩍 뛰어넘어 로켓처럼 치솟고 있습니다. 가격은 11,200달러지만 수요 폭발로 이미 중고시장에서는 15,000달러 이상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건 평범한 기념 모델이 아닙니다. 그 blue 나일론 스트랩, 내부에 아폴로 13호의 전체 비행 경로가 양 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놓치지만 수집가들은 이 Easter egg를 사랑합니다. 실버 다이얼은 실크처럼 부드럽고 blue PVD hand와 인덱스가 은은하면서도 존재감을 더합니다. 9시 방향에 양각된 스누피는 마치 크리스털 아래에서 떠있는 듯 보입니다. 뒷면을 뒤집으면 진짜 쇼가 시작됩니다. 크로노그래프를 작동하면 스누피가 실제로 command module 안에서 궤도를 돕니다. 공식적으로는 한정판이 아니지만 사실상 구하기 불가능합니다. 재고가 사라지면요, 발사 준비 완료입니다. 넘버 8, 롤렉스 GMT 마스터 2 펩시. 가격은 13,495달러. 롤렉스 GMT 마스터 2 펩시는 The Vintage의 보석으로 빠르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상징적인 red and blue 알루미늄 bezel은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러운 빈티지 fade 가능성을 지니고 있고 다이얼과 hand의 creamy한 트리튬 야광은 따뜻하고 매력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40mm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는 슬림하고 편안하며 여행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클래식한 oyster bracelet과 flip-lock clasp로 완벽히 고정됩니다. 세라믹 bezel과 두꺼운 케이스가 등장하기 전 마지막 슬림 GMT 모델로서 레퍼런스 16710은 진정한 롤렉스 heritage와 일상 착용성을 모두 겸비해 수집가들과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넘버 9, H 모저 NC 파이오니어 스파이스드 아쿠아. 가격은 17,638달러. H 모저 NC 파이오니어 스파이스드 아쿠아는 스포티한 강인함과 우아한 심플함을 완벽히 결합했습니다. 42.8mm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는 손목 위에서 당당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sunray blue 다이얼은 빛을 아름답게 반사합니다. 야광 hand와 인덱스는 어떤 환경에서도 뛰어난 가독성을 제공하고 open caseback을 통해 72시간의 power reserve를 자랑하는 정교한 자동 HMC 200 movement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모험과 스타일 모두를 위해 설계된 이 시계는 120m 방수 기능을 갖춰 수영이나 가벼운 다이빙에도 적합합니다. 화이트 rubber strap은 신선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핀 버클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파이오니어 스파이스드 아쿠아는 대담한 디자인과 스위스 watchmaking의 정수가 완벽히 융합된 작품입니다. 넘버 10, 바쉐론 콘스탄틴 222. 가격은 33,300달러. 1970년대의 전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이 reissue 모델은 이미 수집가들 사이에서 속삭이듯 회자되며 조용히 grail watch 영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바쉐론 콘스탄틴 222는 단순히 레트로의 영감을 받은 시계가 아닙니다. 진짜 레트로 그 자체를 외과적 정밀함으로 되살린 시계입니다. Fluted bezel은 섬세하면서도 날카롭고 통합 bracelet은 polished와 satin brushed link가 매끄럽게 이어지며 스틸이라기보다는 fine jewelry에 가깝습니다. Matte blue 다이얼은 절제되어 있지만 생동감이 있으며 바통 hand와 마커 위에 lime green 슈퍼루미노바가 의외의 현대적 감각을 더합니다.
오시 방향의 몰타 십자가는 진정한 인사이더를 위한 디테일입니다. 1977년에 로열 오크와 노틸러스를 경쟁 상대로 출시된 222두는 바쉐론의 숨은 명작으로 그 가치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넘버 11 오데마 피게 로열 오크 점보. 운 좋게 구할 수 있다면 37,900달러. 하지만 현재 중고 시장에서는 수요 폭등으로 거의 2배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시계는 시계계의 왕족이라 불릴 만합니다. 39mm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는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엣지와 시그니처 수직 brushing, 거울처럼 반사되는 polished bezel을 자랑합니다. Bleu Nuit Noir 오시 다이얼의 피타테 파티의 패턴은 은은한 강렬함을 발산하며 white gold index와 루미 코팅된 로열 오크 hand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Bracelet은 진정한 걸작입니다. 통합된 스테인리스 스틸 링크가 액체 금속처럼 흐르며 AP의 정밀 folding clasp로 고정됩니다. 내부에는 새로운 ultra slim caliber 7121이 탑재되어 있으며 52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하며 점보의 유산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이 시계는 단순히 사는 것이 아니라 획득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시장의 흐름을 이끌고 가격 차트를 다시 쓰며 미래의 전설이 되어가고 있는 시계들. 만약 이 중 하나가 당신의 레이더에 있다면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마세요. 수요는 상승 중이고 재고는 줄고 있으며 가치 곡선은 오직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레일을 발견했다면 좋아요를, 더 깊은 리뷰를 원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이 다음으로 노리고 있는 시계는 무엇인가요?